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오랜만이에요. <laughs> 제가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으러 나왔는데요. 오늘은 원주 새벽시장을 가는 길이에요. 오늘 토요일인데 제가 출근을 하면서 새벽시장에 들렀다가 과일을 사가지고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 이제 수변공원, 저희 집 근처에 수변공원을 지나서 새벽시장까지 걸어가려고 해요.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길이 원주에 되게 많아요. 원주 굽이길이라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굽이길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막 나와요. 외울 수도 없어요. <laughs> 그 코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원주에 이제 치악산 둘레길도 있고 여기 산이 몇 개 있는데 거기 둘레길도 다 조성이 잘 돼 있고 정말 건강하게 살기 좋은 곳이에요. <laughs> 새벽시장 또 근처가 저희 본치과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막 맛있는 먹거리, 그것도 로컬, 전부 이 주변에서 다 키우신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 사가지고 먹을 수 있다는 게 되게 큰 행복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되게 감사해요. 주변에 농사 지으시는 분들이 이렇게 로컬 푸드라고 해서 여기 농협에는 다 로컬 푸드가 있거든요. 로컬 푸드 매장이 잘 꾸며져 있어서 그러니까 농산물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자기 이름 이렇게 딱 다르셔서 새벽에 거기다가 딱 놓고 가세요. 그러면 이제 그 로컬 푸드 매장에 가서 우리 같은 소비자들이 사서 먹는 거죠. 근데 그런 로컬 푸드에 이제 가고 이제 남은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품 가치가 조금 떨어지는 것들이 새벽 시장에 나온대요. 새벽 시장에 되게 싸게 막 이만큼씩 해가지고 <laughs> 막 정말 이만한 봉지에 담아주시는데 정말 몇천 원 안 하고 그런 경우도 많거든요. 치악산 원주 특화된 농산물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제 여름이니까 치악산 복숭아 굉장히 유명해요. 너무 맛있고. 여기가 바로 그 해피 파머스 마켓입니다. 개관을 반짝반짝 앞두고 있는 해피 파머스 마켓. 여기 원주 행복 장터예요. 여기 열면 한번 와서 보여드릴게요. 저는 <laughs> 이런 장터 되게 <laughs> 좋아하거든요. 시골 출신이라 그런지 오늘도 그 새벽장 가는 거 되게 신나가지고 일어났어요. <laughs> 지금 좀 선선한데 날이 한여름인데도 조금 아침에 선선하네요. 0.7km. 저기 둘레길로 돌아오면은 한 8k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여기는 수변공원 지나서 원주천 꽃길 쪽으로 걸어왔는데 한 6.7km 정도. 근데 사실 여기 새벽시장은 새벽 4시부터인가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끝물이에요. 근데 이분들이 이제 다 들어가셔야 될 때쯤에 막 떨이를 하니까 많이 뭐가 필요하신 분들은 그때 많이 사가시기도 하더라고요.
이런 것도 원주가 걷기 좋은 도시라서 이런 걷기 대회 같은 거를 정기적으로 하더라고요. 1코스 백고개길. 이게 원주 굽이길 코스가 여기 다 돼 있는데, 이렇게 쉼터 그리고 힘든 오르막길, 교통편까지 다 돼 있고요. 인터넷에도 나와 있어요. 지금이 새벽은 아니고 7시 조금 넘었거든요, 아침. 근데 장 다 보시고 돌아가시는 분들이 더 많고, 이렇게 각자의 농산물들을 가지고 나와 계세요. 블루베리는 저쪽, 죄송합니다. 저기부터 돌아볼까? 네. 요거는 비트 같은데 당근이랑 귀엽게 생겼다. 계란 유기농 같다. 계란도 유기농 같아.
하나 더 줘야지.
네, 감사합니다.
하나 아가씨들이 왔어요.
감사합니다.
두 개 더 줘야지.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야, 이게 하면 되게
시장은 인심도 되게 좋아요. 더 달라고 안 했는데 두 개를 더 주시고. 블루베리는 안 나오셨나 봐. 블루베리 항상 요쯤에 유기농으로 나왔었거든. 블루베리가 안 오셨나 봐. 요즘 보리수 계절인지 보리수 많이 나온다.
이쁘다, 고추가.
진짜 이쁘네.
이뻐서 사는 거야. 아니다. 호기심에.
<laughs> 아, 요거 3,000원어치 주세요.
네. 요거는 씨가 터키에서 온 거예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껍질이 얇고 크게 뭐 꿀같이 단맛은 없고 상큼한 맛.
아, 네. 아, 상큼한 맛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잡수세요. 네.
아, 블루베리는 없고 블루베리 대신 좀 샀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블루베리 떨이 직전에 샀어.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마지막 겨우 건졌어요. 여기를 못 찾아가지고.
Yes, and again, the song that the Trump campaign is using is "You Can't Always Get What You Want," and that would have been a choice to make today, and easier choice to me as well.
병원에 돌아와서 환복을 하고, 환복이라기보다는 <laughs> 아까 걸어온 그 복장에, 아웃도어 복장에 가운 하나 입었어요. 아, 나는 진짜 아웃도어하고 추리닝에서 헤어날 수가 없어. 아까 그 산, 진짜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아침 방탄커피하고 정말 영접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베리와 아까 산 복숭아 진짜 와, 딱딱한 건 줄 알았더니 말랑하대요, 동생이. 완전히 그냥 때깔이 깎을 때부터 향기가 보통이 아니에요.
블루베리. 되게 새콤하면서 맛있어요. 원주 주변에 블루베리 농장이 많아서, 그리고 딸기 정말 실컷 먹고요. 블루베리 정말 실컷 먹어요. <gasps> 복숭아 진짜 말랑해. 완전 말랑. 너무 맛있어요. <laughs> 원주는 진짜 치악산 복숭아 정말 유명하거든요. 첫물인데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5,000원에 이만큼 두 개나 더 얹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저번에 새벽시장에 이어서 오늘은 여러분께 여름에 시원한 계곡을 좀 보여드리려고 나왔어요. 여기는 치악산 국립공원, 원주시 치악산 국립공원에서 운영하는 에코 힐링 캠핑장, 야영장인데 굉장히 인기가 많은 곳이에요. 사실 주말에는 정말 <laughs> 예약할 수 없을 정도로 야영장이 이렇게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어서 인터넷으로는 아마 예약 거의 이번 여름도 꽉 찼을걸요? 근데 이제 저희처럼 여기가 집에서 가장 가까운 야영장인데 가장 가까운 계곡이에요. 물론 여기서 조금 집에서 여러 계곡이 있긴 한데 가까운 데가 일요일에는 보통 캠핑을 하고 다 떠나시니까 저희는 만약에 캠핑까지는 아니래도 야영장 분위기 즐기고 싶으면 예약 안 하고 일요일날 잠깐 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끝까지 올라가면 유명한 절이에요. 상원사하고 영원사. 오늘은 거기까지 갈 시간이 없어서 <laughs> 주말에는 오면 갈 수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걸을 수 있는 배낭무게 재는 곳도 있고요. 아, 이 계곡 소리 들리시나요? 간만에 오늘 발가락 신발을 신고 <laughs> 나왔습니다. <laughs> 아, 맨발로 걷는 이 기분은 맨발처럼, 맨발은 아니지만 되게 좋아요. 아, 시원해. 와, 물이 너무 맑아요, 진짜. 우와.
아, 너무 시원해요. <laughs> 여러분이 시원함이 전달되시나요? 올여름 무더위, 아, 차가워, 추워. 계곡으로 더위를 식혀보아요. 아, 너무 춥다. 이렇게 한 15분 거리에 계곡이 있는 이런 라이프도 <laughs> 굉장히 괜찮아요. <laughs> 사람 없는 그런 시간에 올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축복이죠. 원주 사는 사람들은 진짜 축복이죠. 진짜 이렇게 그냥 주어지는 것들이 너무 많고 우리는 우리 삶에 너무 많은 걸 누릴 수 있게 이렇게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이런 걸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또 우리나라가 있기 위해서 이렇게 항상 애쓰셨던 우리 조상님들부터 다 감사하게 우리는 누리고만 있고 받고만 <laughs> 있잖아요. 정말 더 열심히 살아야겠어요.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요즘 매미나방 때문에 되게 지금 문제인가 봐요. 매미나방 방제하느라고 그 매미나방 유충이 또 솔잎을 다 뜯어먹어가지고 진짜 치악산에 소나무가 너무 많이 죽어서 헬기로 약을 뿌리는데도 해결이 안 된다고, 그 겨울이 너무 따뜻해서 그 매미나방 유충이 너무 많이, 많이 퍼졌대요. 그래서 지금 온천지에 우리 집 주변도 그렇고 나방이에요, 나방. 진짜 나방하고 전쟁이에요. 그래서 나무들이 많이 죽으니까 유충 저는 되게 예쁘다 이러면서 봤는데 얘네들이 예쁜 애들이 아니더라고요. 잠깐이지만 여러분과 함께 또 계곡을 즐겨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도 해주세요.